나는 왜 너를 미워하는가? 라는 책을 가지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표지가 아주 핑크핑크하죠. <laughs> 속은 그런지 <laughs> 속도 핑크핑크한지 <laugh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오하면 저는 그냥 인상으로 귀엽게 생겼어요. 약간 글자도 그렇고 털이 쭈삐쭈삐 쓰고 발톱부터 머리털 끝까지 쫙 하는 그런 증오의 느낌이 막 있거든요. 여러분은 누구를 이렇게 증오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이고, 있으신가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 기혼자분께 <laughs> 눈이 가버렸네. 이게 보통 배우자다. 이게 증오. 아주 그냥 이걸 살릴 수도 없고 죽일 수도 없고 눈에 보일 수도 없고 안 보자니 자꾸 상상기로 막 떠오르고 이렇게 막 죽여버리고 싶은 그런 증오의 감정 느껴본 적이 있으신지. 어떤 마음이면 극도로 미움이 돼요. 극도의 미움이라는 거라는 거죠. 방금 말한 제가 발톱부터 머리끝까지 쭈릿하면서 자극 이꼴 반응을 해버리고 싶고 그냥 막 어? 원초 신경계가 막 활성화돼요. 그 대상에게 갖는 마음이 아주 원초적이고 원초적이고 원초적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내 생존과 번식에 대해서 어떤 위협을 느낄 땐 우리는 원초 신경계가 활성화되고 그것은 극도의 미움이라는 감정을 갖게 되는 증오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증오의 물리적인 징후는요, 표면으로 드러나는 어, 어떤 징후는 즉각적이고요, 아주 폭력적인 분노를 일으키게 되어서 잔인한 웃음을 겪게 이게 짓게 돼요. 미소라는 것은 아, 참 좋다, 따뜻하다 이럴 때 이게 피어올라야 되는데 이 잔인한이라는 어떤 그 형용하는 웃음이라는 걸 형용하는 이질적인 게 같이 붙어 있어요. 즉 왜곡을 시킨다는 거죠. 살해까지 일으키게 하는 감정이라는 거죠. 그 밑에는 적대감이라는 게 있어서 그래요. 적대적인 마음. 그것은 대상에 대해서 좌절, 질투, 기쁨, 슬픔, 고통, 두려움, 화, 역겨움 이런 것들의 증오의 원천으로서 또 적대감을 계속 만들고 증오로 증폭시켜서 참으로 어려운 어, 삶의 어떤 사건을 바, 아, 발휘하게 된다. 이런 것들은 이런 내가 증오와 자기의 어떤 어떤 실패, 좌절 이런 것과 합치되면요, 자기 혐오가 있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는 자살이 있고, 그리고 이제 불특정 다수에게 총기 난사를 해버리는 그런 것들, 증오에서 비롯된 거고, 테러와 집단 대학살 이런 걸 도모하는 것도 증오입니다. 여기 성과 사랑, 어, 성과 사랑과 증오는 너무 다르지 않나. 이 성과 사랑 여기에서도 증오의 어떤 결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같죠? 어떻게 보면 사랑과 증오가. 뇌가 사랑과 증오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신경생리학을 중심으로 좀 찾아왔어요. 어, 세 가지를 볼 건데 일단은 편도체 그리고 에이치피에이라는 그 축이 있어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에이치피에이 여기 보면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을 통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요. 그 축, 그 축을 설명해 드릴 것이고, 어, 이제 고등신경계인 안와전두피질을 설명하면서 어, 뇌가 사랑과 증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자, 인간에게 사랑은요, 인생의 최대의 의미를 부여하는 거래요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도 사랑이 최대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평생의 숙원 사업이겠죠. 우리가 <laughs> 사랑에 도달하는 것이, 그리고 사랑이 있을 거라고 끊임없이 환상하고 있는 것이 실제를 겪으면서도 계속 의미 부여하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근데 사랑이 가장 격렬해지면 증오도 같이 격렬해지면서 편견을 수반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사랑을 하면 눈이 멀죠, 여러분 알죠? 자, 각자의 첫사랑을 다 떠올려봐요. 이제 어, 또 꼭 대상도 좋고요, 일도 좋고요, 어떠한 여러 가지 것도 좋아요. 사랑을 격렬하게 하다 보면 증오도 그만큼 격렬해져요. 성, 사랑, 결혼, 인간에게 가장 큰 즐거움이에요. 진짜 큰 즐거움이죠. 근데 가장 큰 고통이며 가장 큰 비극이다. 이 저자는 즐거움보단 고통과 비극을 두 번 표현했어요. <laughs> 이렇듯이 우리가 성과 사랑, 결혼에 대해서 참 뭔가 유토피아적이고 환상적인 사랑이 많지만 고통과 비극이 더 어, 어렵다는 거죠. 원초신경계로 이 감각들과 자극들이 이동을 해서 고통과 사랑이 엉키고 얽혀요. 얽혀요. 그래가지고 증오라는 그 감정을 만들게 됩니다. 이 원초신경계는요, 우리 몸속엔 짐승이 하나 살고 있는데 그 짐승이 발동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렙토매멀이라는 짐승이에요. 이 렙토매멀은 삼만 오천만 년 전, 그러니까 공룡이 살던 시절에 수궁류였어요. 파충류와 포유류의 그 중간 이제 언저리에 넘어가는 수궁류인데, 그만큼 공룡이 지배하던 시대에 살아남았어야 되는 그 어떤 공격성과 동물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란 거죠. 그런 렙토매멀적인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거죠. 그 무서운 렙토매멀은 위험한 신호가 되면은 그 개념과 사고가 끊임없이 추적하면서 자극 이꼴 반응, 자극 이꼴 반응하면서 원초신경계는 그렇게 어, 반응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의 뇌인데 기저핵까지 있는 것이 이제 파충류의 뇌예요. 근데 변연계까지 포함된 것이 이 렙토매멀인 포유류, 포유류가 해당하는 그 뇌입니다. 자기 종족을 보호하고 내가 번식하고 생존하기 위해서 집중하는 어떤 본능적인 그 기저가 있는 것이 이 렙토매멀 변연계 어떤 수준이라고 하는 거죠. 저도 공부하기 전에 언어가 없고 의미체계가 없었던 시절에는 자극했어? 내가 위협을 느껴? 날 수치스럽게? 그럼 바로 반응했었던 굉장히 이제 불도저 같았던 사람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 원초신경계적인 어떤 사람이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뇌를 좀 보려 하는데 이게 대뇌 변연계예요. 변연계에는 크게 세 가지 형태가 있어요. 시상하부, 편도체, 해마인데 이 편도체는 어떠냐면 감정과 자극에 관여하는 뇌 부분이다라고 해요. 그리고 편도체 옆에는 감각계로 이어질 수 있게 하는 순환의 어떤 회로가 있어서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면 그것에 대해서 응축히고 뭔가 땀이 삐질 나오고 공격하려고 하는 이 감각, 운동 감각, 어떤 신체 반응들의 감각이 바로바로 나와요.
자극 이퀄 반응인 거예요. 일 초도 안 걸려. 일 초가 뭐야? 뭐 영 점 영영영 몇 초 만에 저 자극에 대해서 내가 반응하게 된다는 거죠. 이 감각계와 편도체가 굉장히 밀접하게 있다. 그래서 증오나 노여움, 두려움, 즐거움, 사랑, 감정의 인지들을 해서 자연스럽게 행동화하게 하는 것이 이 편도체에서 하는 일이다. 이 편도체의 활성화가 강력하면 갈, 강력할수록 원초신경계적 어떤, 어, 소양이 있다고 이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퀴즈. 증오와 분노를, 어, 감지하고 있는 편도체는 오른쪽일까요? 왼쪽일까요? 이게 편도체가 두 개가 있어요. 해마 위에. 정답은? 정답! 이런, 이런, 아, 네, 오른쪽 맞아요. <laughs> 어, 참 대단한데요? 네, 원초신경계는요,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요, 잘 인지를 못하고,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이상하게 미소를 짓고 쾌를 느껴요. 이거 이상하죠? 비정상적이죠? 공감 능력을 왜곡시킵니다. 원초신경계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게 사건이 일어날 때 보면요, 오해로부터 시작돼요. 그 오해는 편집으로부터 시작돼요. 그 편집은 편견으로부터 시작하고, 그 편견은 공감 능력의 왜곡으로부터 시작되는 원초신경계 활성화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자, 성은 많은 경우 두려움과 금기의 대상이래요. 오, 이상하다. 성은 항상 좋고 황홀하고 참 좋은 거 아니겠어? 라는 참 부족한 상상계적 서-, 수준이었는데 성이 두렵고 금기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어, 뭘까? 자, 남자는, 어, 배신에 대한 두려움이 있대요. 이 아이가 내 아이가 맞는지 이, 이, 이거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크대요. 그리고 여자는 버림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과 이 아이를 낳은 이 아이를 내 배우자, 내 상대 배우자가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느냐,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제 어, 두려움에 떨고 있대요. 그래서 가장 격정적으로 이런 사랑할수록 배신에 대한 두려움도 크고요, 버림받을 것에 대한 위기 불안도 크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증오심이 발동됩니다. 언제나 항상 이런 안정감을 주지 않으면 위협적으로 느껴요. 그 원초신경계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어떤 호르몬이 발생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피에이는요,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의 앞자리를 다 따서 시상하부가 이제 건드려요. 이제 부신아, 우리 지금 위기 상황이야. 우리 몸이 지금 응급 상황이니까, 어, 호르몬을 좀 방출해서 몸을 조절해야 돼 라고 이제 뇌하수체한테 명령을 합니다. 그럼 뇌하수체가 알겠어, 지금 위기 상황이라는 거지. 부신한테 호르몬을 쏘라고 할게 라고 에이씨티에이치라는 어, 호르몬 방출을 시킵니다. 그럼 아드레날린과 노드, 노르 아드레날린은 스트레스 <laughs> 호르몬이 나와요. 그러면 코르티솔이 방출됩니다. 이 코르티솔로 인해서 인슐린 저항성인 몸이 되고, 어, 포도당을 흡수했으면, 우리 오늘 포도 맛있죠? 손가락 크기만한 포도. 고개 먹으면 움직이고 내가 강의할 수 있는 에너지가 돼야 되는데 이걸 다, 어, 소변으로 다, 어, 배출시켜요. 그게 당뇨.
당이 뇨로 방출된다. 당뇨 현상인 거예요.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면, 뭔가 쫓기면, 위협을 감지하면 항상 거기에 대한 방법론이 없기 때문에 신체는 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몸은요, 어, 심장 박동을 빨리빨리 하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자율신경계에 어, 문제를 일으켜요. 우리가 부교감신경은 우리를 이제 편안하게 하고 교감신경계는 우리를 뭔가 이제 타이트하게 하고 긴장감 있게 하잖아요. 긴장감이 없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율신경계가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중요해요. 교감신경계도 반드시 필요하고요. 부교감신경계도 반드시 필요해요. 이것들이 원활하게 순환돼야 하는데 그것이 이런 에이치피에이 그 축으로 인해서 잘 원활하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성도 마찬가지예요. 자, 남성의 성적 반응은요. <laughs> 시상하부, 요, 저, 요, 요, 조그만, 요 시상하부 안을 이렇게 열어봤더니, 요 시신경이 있잖아요. 내측 시각 전구역에 의해서 굉장히 자극을 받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laughs> 어, 남자들이, 어, 여자를 이렇게 힐끗힐끗 쳐다봐요. 그거 나에 대한 배신 아니에요. 그냥 이 시신경이 발동돼가지고 성적 반응으로 인해서 몸이 간 거예요. 그래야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왕성하게 흐르고 내가 남자다, 내 남근 살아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시신경 자체가 움직인 거예요. 눈이 그냥 속속 돌아가는 게 남자는 어, 테스토스테론이 발동되는 게 시신경과 굉장히 연결이 되어 있다. 이 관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성은 무엇이냐? 여성은 어, 배내측핵이라고 하는 배측, 내측 핵이라는 것이 있어요. 시상하부에. 여기 이 핵이 건드려졌을 때 우리는 보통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 성적 반응을 할 수 있는, 또 나, 나, 넘어가면 옥시토신까지 가는데 에스트로겐이 활성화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제 배내측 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왜 생리증후군이나 뭔가 좀 열량이 많이 필요할 때 배고픔을 느끼고 이유 없이 두렵고 그리고 열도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어, 침대가 너무 더워서 막, 막 승질해서 막 이불킥도 막 해버리고 막 이런 게 승질이 더러워서가 아니라 이게 배내측 핵이 건드려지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몸을 조절하느라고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냥 오르가즘으로 절정을 가지 않아요. 남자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가지도 않고요. 뭔가, 뭐가 필요할까? 유대감이 필요한 거예요. 파트너와의 유대감을 이야기를 해요. 당연하죠. 어, 파트너와의 유대감. 우리는 뭔가 함께 함으로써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이후의 활동들로부터 파트너와의 유대감이 생기고 그 좋은 옥시토신이 생긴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신뢰라는 것은 성관계 그냥 피스톤 운동이 아니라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서 쌓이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너 나한테 신뢰감을 줘. 주는 거 아니에요. 같이 활동을 해서 만들어 나가는 것이 신뢰고 파트너와의 유대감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함께 사랑해서 이제 생긴 이 자녀를 끝까지 너의 역할, 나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 같이 희생할 수 있는지에 대한 확신, 그리고 서로 어려울 때 격려하고 야, 뭐가 힘들어, 너 힘든, 나도 힘들어, 이런 것이 아니라 그 힘듦을 겪, 어, 격려하면서 같이 기도해주고 견뎌주고 하는 거, 슬픔과 꿈을 나누고 사랑을 어, 가르쳐주는 그런 어, 활동, 그리고 인간 파트너와 결속력 있는 신성함이 필요하대요. 요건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체크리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성이라는 거, 결혼이라는 상대 배우자를 생각할 때 뭘 생각하면서 가정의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 되는지 그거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인간이 가장 파괴적일 때는요, 아까 계속 얘기했듯이 편견을 가진 상태로 오해할 때다. 그래서 아나전도 피질이 긴장이 되고 활성화가 되지 않으면 남성의 증오와 폭력성은 억압되어서 폭력적인 행동화로 나온다는 거죠. 이게 다 아나전도 피질의 언어와 어떤 의미 체계로 자꾸 이제 나와야 하는데 긴장되면 될수록 활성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증오와 폭력성은 계속 이제 억압되면서 어, 변질되는 거죠. 전전두 영역에 속하는 어, 뇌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나전도 피질의 특징은 대뇌 변연계의 가장 정교한 부위로 이제 있대요. 그래서 신피질의 고등 부위의 편도체를 포함해서 감정 중추 사이를 연결한대요. 자, 이 보면은 신피질이라 하는 것은 우리 아까 파충류의 뇌도 봤잖아요. 기저핵까지 있는 게 파충류, 포유류는 변연계까지 있는 게 포유류. 그 인간, 가장 고등 신, 동물인 인간인 피질, 그, 그, 그 뭐야, 어, 변연계를 둘러싼 피질들, 그것이 이제 신피질이라 해요. 그것들이 편도체를 포함해서 감정중추 사이에 연결한다. 이 피질들은 우리가 뭔가 자극을 받았을 때 짜릿짜릿짜릿, 우리 뇌와 시냅스 자 배웠죠. 뇌가 이제 전기 자극으로 차차차차 보내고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것을 하면서 저장을 해요. 정보를 저장을 해요. 그래서 세상에 뭐가 좋고 나쁜지를 알게 되고 그것에 대한 지식인 거예요. 우리가 지금 직접 자극을 받잖아요. 그런 것은 뭐가 옳고 그른지에 대해서 어, 판단을 해서 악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전략적이고 전력적인 존재가 된다. 의미 체계를 형성하게 되고요. 옳고 그름이, 옳고 그름이라는 걸 식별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걸 할 수 있는 신경계가 아나전도 피질이다라고 합니다. 이 아나전도 피질에서 특히나 어, 어떤 내 감정을 조절하게 하는 곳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 학자들이 굉장히 오랜 동안 고민하고 어, 연구를 했대요. 그래서 찾아낸 것이 슬하전전두엽 피질이다라고 합니다. 이 요, 요, 요 앞에 밑에 눈 바로 위인 거예요. 가장 가까이에. 그래서 감정 제어가 가능한 뇌의 영역이다. 그래서 어, 요, 요 슬하 어, 전전두엽 피질의 어떤 활성도가 떨어지면요, 우울함, 그리고 내가 이 사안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편협한 어떤 편견에 의해서 자기를 계속 갉아먹게 되는 우울증 환자들이 요 슬하전전두엽 피질이 굉장히 활성화가 저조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자, 대뇌피질의 전액골은요, 아까 얘기했죠. 대뇌피질, 신피질로 덮여있는 이 대뇌피질의 전체적인 어떤 메커니즘은 아나전주 피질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상황에 따라 적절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성장을 하게 한대요. 이 상황에 따른 적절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게 성장인 거예요. 뭔가 많이 느끼고 뭔가 이제 과하게 받는 게 성장이 아니라 적절하게 느낄 줄 아는 게 성장이다. 그래서 뭐가 중요한지에 대한, 또 그리고 뭐가 공동의 목표인지에 대한 식별을 하게 해주는 것이 성장입니다.
자, 보시면, 자, 인간의 땡땡과 성행위는 다른 어떤 영장류보다 훨씬 오래 지속된대요. 자, 힌트는 고릴라는 일 분이고요. 피그미 침팬지는 십오 초고요. 침팬지는 칠 초입니다. 과연 요건 뭘까요? 인간만이 동물보다 오래 하는 게 있어요. 바로 애무다라고 합니다. 그냥 바로 그냥 동물적으로 그냥 생식기 대 생식기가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애무의 과정을 할 수 있는 게 고등신경계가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굉장히 왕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남자가 아, 그냥 바로 들어가자 해도 여자 아니야, 지금 때가 아니야, 지금 몸이 열리지 않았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남자를 쥐락펴락 하는 게 아니라 고등적인 <laughs> 신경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고릴라 일 분, 침팬지 칠 초 이거 뭐지? 이건, 이건 그냥 생동물인 거죠. 애무가 없다는 거예요. 자, 우리 체크리스트 가볼 거예요. 자, 보면요. 성적인 아까 결속력. 그래서 우리가 옥시토신이 발생되고 안정감을 느끼고 우리가 이제 인생의 만족감까지 느끼는 거. 그로 인해 고등신경계가 발달되면 확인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자, 각자 이제 배우자를 떠올리면서 어, 했던 것 중에 우리가 과연 고등적 신경계를 가졌던 존재였는지 체크하는 <laughs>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자, 손을 이용해라. 그래서 서로 달래고 흥분해라. 이게 뭐 어디에 뭐, 어, 어떤 <laughs> 야, 어디가 성관대야 찾아줄게 이게 아니라 어, 오늘 수고했어. 당신 이게 어려웠는데 이걸 또 했네. 손을 이용하면서 서로 달래는 거. 이런 게 이제 흥분을 시킨대요. 자, 이 번. 복잡한 언어를 이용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친밀함을 나누자. 어떤 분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 얘기하지 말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 막 이래요. 아, 당신은 서론이 길다 이러는 거예요. 그 서론은 이유가 있고 아주 복잡복잡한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고등신경계가 발달됐기 때문에 할 수 있었는데 내 파트너가 너무 원초신경계다. 아, 이거 티키타카가 조금 안 맞는다라고 <laughs> 볼 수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얼굴을 서로 보면서 이 사람의 감정이 어떤지 보는 거예요. 서로 어, 얼굴 안, 마주 안 본 지 오래되신 거 아니죠? 아니죠? <laughs> 선생님, 얼굴, 침대에서 얼굴만 돌리면 얼굴인데 왜 그걸 못 봐서 우리는 이렇게 뒤통수에 대고 이렇게 뭘 하는지. 자, 얼굴을 서로 보면서 어떻게 느끼는지 측은히 보시고 눈을 마주치지 못하거나 아니면 어떤 분은 목점만 본다고 하더라고요. 각자 목점만. <laughs> 목점만 보고 있는데 그런 거, 이런 거. 자, 내적인 희망과 꿈, 욕망, 비밀을 얼마나 공유할 수 있느냐. 보면요. 내 딸내미랑 내 남편이 비밀을 더 많이 공유해. 이거에 뚜껑 돌리라는 거잖아요. 가만 보니까 내 마누라랑 나, 이제 아들내미가 비밀을 훨씬 더 많이 하네. 아니 내가 먼저 알아야 되는데 저놈이 먼저 아네. 아직 원초적인 신경계로 이제 치고받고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합니다. 내가 <laughs> 사랑하는 사람과 이 성적인 결속력을 갖기 위해서 우리 이제 앞으로 우리 노후나 아니면은 우리 자녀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그 나는 이런 꿈이 있어. 나는 이런 희망이 있고 우리 가족은 사실 이래. 이런 어떤 두려움이 있어. 내 공포는 사실 이래. 당신이 이럴 때 나는 이런 것을 느껴. 굉장히 비밀스러운 것을 얼마나 공유하느냐에 따라서 자기를 특별하게 여겨준다는 그런 우월감이 아니라 비밀을 공유할 때만이 아, 이 사람이 나를 떠나지 않겠구나. 아, 이 사람이 나를 배신하지 않겠구나. 이런 어떤 확신을 얻는 그런 어떤 행위라는 거죠. 마지막은 새로운 것을 한다든지 새로운 장소를 가본다든지 새로운 것에 대한 흥분과 즐거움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유대감을 촉진한다는 거죠. 그 사람도 낯설 거예요. 그 사람도 새로운 데 가는데 낯선데 이 사람 손잡고 가면은 우리가 같이 경험할 것에 대해서 즐거움이 있을 거야. 너니까 어딜 가서도 이게 어, 개떡 같은 곳이어도 찰떡 같고 참 너무 행복할 거야라는 어떤 신뢰 때문에 자꾸 어딜 가자고 막 그렇게 하는 건 거죠. <laughs> 네, 아, 참 많이 어, 배워요. 음. 어, 벌써 결론이네요. 어휴, 하다 보니. 자, 증오심은요, 화, 노염, 경멸, 조롱, 혐오, 무시, 돌 같은 침묵, 이런 것들로 증오심들이요, 너무 많이 있어요. 아닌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안 걸리는 게 없는데, 이 증오심이라는 게, 어, 있죠. 우리한테 반드시 있는 거고, 지금도 있는 건데, 우리의 신경계의 구조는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의미와 제어력을 발견하는 데 성공만 한다면 발전적인 목표를 실현하고 그로 인해 종당의 자부심을 갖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우리 뇌, 그 뇌를 이어간 신경계 이런 것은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신경 메커니즘을 발달시키면서 특히나 언어, 이 언어가 우리의 고등신경계를 증폭시키고 확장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 하필 언어냐면요, 사실적이고 상상력이 가미된 이야기들, 그런 복잡한 생각들을 통해서 우리는 의미를 만드는 거예요. 의미, 누가 전체적으로 어, 집단 무의식으로 때려 박는 것도 아니고 랑그 체계로 딱 이렇게 그것만 있는 게 인간이 아니라는 거죠. 개인이 복잡하고 사실적이고 추상하는 거를 조합하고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이게 연대하면서 얻어내는 의미, 그것이 이제 언어를 통해 할 수 있다. 상징 체계를 이용해서 의미를 찾는다. 의미와 목적을 선택적으로 정의하고 공유하도록 문화를 만드는 유력한 힘이 언어다. 그래서 우리의 천권의 향연이다라고 하는 건 거죠. 이곳에서 제가 이 공부를 하기 전에는요, 원초 그 자체였어요. 여러분들께 감히 제 영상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제가, <laughs> 제가 영화 찍었을 때 어떻게 했는지 감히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근데 지금이 전체인 것으로 믿어주시고, 지금 이 책이 저를 고등신경계를 굉장히 활성화시켜서 오늘의 이제 문화를 만들었던 유력한 힘으로서 발휘하고 있다. 천권의 향연은 그런 정체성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